네, 안녕하세요. 사월 십이일, 네, 금요일이네요. 네, 다행히 어제, 네, 피피아이는 뭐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 목요일날 씨피아이가 예상치 상에 나오면서 주가가 안 좋았는데, 그죠? 일단 어제 국내 증시 그나마 뭐 전약 후 강으로 해서, 네, 일단 양봉으로 뭐 지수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일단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어제 피피아이는 뭐 예상치 조금 더 빠짐으로써, 네, 일단은 조금 더 증시가, 네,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네, 나스닥 일 점 육팔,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사 퍼센트대에서 모두 조금 혼조세, 특히 나스닥이 엔비디아 급등상으로 조금 더 올라가는 부분인데요. 여전히 뭐 시장의 주도주는 반도체네요. 반도체 쪽에 대한 부분 자체가, 네, 굉장히 뭐 주도주가 조금 오래 갈 듯 합니다. 뭐 반도체, 에이아이 쪽, 네. 여하튼, 네, 다행히 오늘은 조금 또 일단은 시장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침부터 일단 보도자료 또 좋은 소식, 뭐 유플라이마 건에 대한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요. 여하튼 오늘 금요일 조금 네, 불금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행히 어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박스권 하단 십칠만 오천 원 부분이었죠. 박스권 하단 일단 깨지 않았고 거의 뭐 십팔만 원 네, 근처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늘은 뭐 십팔만 원 위에서 충분히 네, 안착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튼 유럽 증시 혼조세로 마무리되었고요. 어제, 어제 일단 유럽 쪽에 대한 부분은 금리 동결, 네, 금리 동결했습니다. 네, 금리 동결한 이십이에서 유월달 인하 시사했는데 Fed 아닌 지표 의존하겠다라고 합니다. 지금 미국이랑 일단은 저기 유럽 쪽이랑 조금 많이 다르죠. 네, 일단은 미국은 경기가 네, 뭐 확장 국면, 뭐 피엠아이 지표가 오십 넘어서 조금 있는 부분인데 일단 유럽 쪽에 대한 부분은 그나마 인플레이션 자체가 조금 네, 안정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럽 증시는 네, 약보합 정도, 어, 영국, 프랑스, 독일 모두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 점 사이 퍼센트대에서 급등 마무리되었네요. 엔비디아가 어제 뭐 사 퍼센트대 급등했다라고 합니다. 현재 네, 미선물 삼 대 지수 네, 강보와 뭐 빨간불 네, 다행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둔화의 기술주 랠리를 보였다. 나스닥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하네요. 뭐 엔비디아 때문이겠죠. 미국 뉴욕 지수에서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가 십일 일 혼조세로 마무리되었다. 어제 피피아이, 노동부가 발표한 삼월 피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이는 이월 영 점 육 퍼센트보다 크게 둔, 둔화한 수치다 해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피피아이가 조금 내 선행 지표 부분입니다. 생산자 물가 지표, 요게 선행 지표 부분이고 그 다음 씨피아이 부분이죠. 그럼 이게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 요 목요일날 나온 씨피아이는 그죠, 시장치 예상 상회 부분이 나왔죠. 요거는 일단은 이전의 피피아이 영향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볼 수 있는 사항이고, 이번에 금요일날 나온 피피아이는 이제 오늘이 사월이니까 그죠? 삼월달, 삼월달 씨피아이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단순한 이론적인 논리상으로는 일단 그렇습니다. 해서 다행히 피피아이가 뭐 이렇게 좀 잘 나왔다라고 네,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오늘 아침에 네, 셀트리온 쪽에서 네, 유플라이마 피비엠 계약 관련 업데이트 소식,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그죠, 유플라이마에 대한 기대가 많이 낮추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작년 말 기준상으로 유플라이마 피비엠 등재된 부분이 벤테그라 네, 오 퍼센트대, 옵텀이 한 십사 퍼센트대 부분인가요? 일단 공보험 쪽, 네, 그렇게 정도만 해서 대략 이십 퍼센트대 시장 coverage, 네, 완료한 이후에 현재까지 뭐 별다른 업데이트가 없었습니다. 원래 회사에서는 작년 말 기준상으로 사십 퍼센트 coverage를 확-, 확보하겠다라고 했는데 반 정도 확보를 했고, 물론 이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일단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중에서 유플라이마가 거의 뭐 꼴찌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일 등이 삼바의 네, 하드리마 부분이죠. 그래서 여하튼 뭐 현재 이제 유플라이마 우리가 할인율이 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 요걸 뭐 저가 전략에서 가격 전략에 대한 부분을 일단 투 트랙으로 전환 뭐 그런 부분도 이야기를 했었고, 여전히 뭐 협상 중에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은 최근 미국 삼 대 피비엠에 속하는 대형 피비엠 한 곳과 짐펜트라의 처방집 등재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요거는 제가 씨브이에스 케어마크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틀릴 수도 있다라는 점, 일단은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시장 점유율 일 위 삼십삼 퍼센트대. 그동안 주주님들 및 애널리스트들에게서 함께 궁금해 하셨던 유플라이마에 대해서도 해당 피비엠과 등재 계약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이에 해당 소식을 홈페이지 통해서 먼저 알리면서 네, 협의를 거쳐 보도자료 등의 방식으로 다시 알리겠다라고 합니다. 요것도 일단은 우리가 짐펜트라 쪽에 대한 부분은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유플라이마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일까요? 유플라이마 뭐 그럴 확률도 있겠죠. 네. 최근 일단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쪽에서 그죠, 사월 달부터 휴미라 오리지널 부분을 제외한다라고 했으니 네. <clears throat> 최근 셀트리온은 미국 보험시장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지닌 삼 대 피비엠 중 한 곳과 짐펜트라의 사보험 처방집 등재 계약을 체결 완료했다라고 알린 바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에 그치지 않고 해당 피비엠과 아달리무맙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의 처방집 등재 계약도 함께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그죠? 씨브이에스 케어마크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짐펜트라 계약과 마찬가지로 이번 건도 현 시점에서 해당 피비엠의 이름을 공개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건은 지난해 옵텀의 공보험 처방 등재에 이어 삼 대 피비엠과 체결한 두 번째 등재 계약으로 유플라이마는 이 두 곳의 피비엠을 통해서만 시장 보험, 미국 보험 시장에서 약 오십 퍼센트 coverage에 달하는 네, 그 부분을 확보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라고 하고 있죠. 네, 기존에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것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라고 볼 수 있는 근거. 일단은 아까 작년 말 기준상으로 벤테그라 오 퍼센트대, 네, 옵텀 십사 퍼센트대에서 대략 이십 퍼센트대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되려면 대략 삼십 퍼센트대 부분이죠. 씨브이에스 케어마크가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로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익스프레스가 이십사 퍼센트, 옵텀이 이십이 퍼센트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요 유플라이마에 대한 부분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짐펜트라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일단 비슷한 시기에 같이 뭐 딜을 해서 뭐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우선 셀트리온 유플라이마의 미국 판매에 있어서 핵심 전략으로 실행 중인 이중 가격 전략이 시장에서 구현됐다라고 합니다. 경쟁이 매우 치열한 미국 아달리무맙 시장에서 셀트리온이 피비엠 계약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수익성으로, 지난해 옵텀과의 계약을 통해 사보험 대비 리베이트 비중이 낮은 공보험 시장에서는 높은 도매 가격 제품을 공급하고, 이번 계약에서처럼 리베이트 수준이 높은 사보험 시장에서는 낮은 도매 가격 제품을 공급하면서 시장 전반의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격 구조를 마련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투트랙 전략. 특히 이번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 예정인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고려한 회사의 포석이기도 합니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적용 이후 연간 환자 부담금 이천 달러 이상인 의약품은 초과 부담분의 육십 퍼센트를 보험사에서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리베이트가 적고 가격도 낮은 제품에 대한 시장 선호도가 크게 높아질 전망이다 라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적용에 따른 제도 변화에 미리 대응한다라는 차원에서 점유율이 높은 대형 피비엠의 리베이트가 낮은, 네, 낮은 도매 제품을 신속히 등재함으로써 시장 공략에 보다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또 기대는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기대는 낮추셔야, 낮추셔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네, 낮은 도매의 경우 네, 환자 부담금이 낮을 뿐 아니라 보험사로부터 낮은 리베이트를 적용받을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회사의 수익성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이번 피비엠 계약의 또 다른 의미는 미국 염증성 장질환 처방의를 대상으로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를 함께 패키지로 묶어 영업할 수 있는 이상적 여건을 마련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유플라이마가 사보험 시장에 등재되면서 휴미라의 효과적인 바이오시밀러 대체제로 접근 가능해졌고, 동시에 짐펜트라는 유일한 에스씨 제형의 인플릭시맙 신약이라는 지위를 바탕으로 염증성 장질환 치료에 있어서 획기적 대안으로 제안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향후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사십삼까지 출시되면 셀트리온은 매우 강력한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게 돼 높아진 제품 선호도 및 상호간 판매 시너지를 통해 전 제품의 가파른 처방 확대를 이룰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계약은 셀트리온이 하반기부터 아달리무맙의 또 다른 적응증인 류마티스 관절염 질환으로 유플라이마의 타겟 시장을 확대할 수 있는 든든한 교두보를 마련해줬습니다.
이를 통해 유플라이마는 오리지널 제품인 휴미라가 미국에서 점유하고 있는 네, 약 이십사조 규모의 시장 coverage를 확보할 수 있게 됐다. 셀트리온은 남은 한 곳의 대형 피비엠을 비롯해 중소형 피비엠들과도 빠르게 계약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올해 세계 최대 의약품 시장인 미국에서 퀀텀 점프를 이루기 위한 모든 준비를 상반기 안에 마칠 예정이며, 상반기 안에 마친다? 그리고 대형 피비엠, 뭐 짐펜트라든 유플라이마든 그죠? 다 같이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 서정진 회장과 셀트리온 임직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 전역에서 불철주야 영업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현재 회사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짐펜트라뿐만 아니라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등 판매 제품 모두에서 의미 있는 매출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일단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일단 근거로 말씀드리는 부분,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짐펜트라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이번에 등재된 유플라이마도 씨브이에스 케어마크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틀릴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만약에 씨브이에스 케어마크가 사실이라고 하면 그죠, 조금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죠. 네, 아무튼 오늘 불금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